큐.
안녕하세요. 저는 7월 1일부터 7월 6일까지 한남대학교에서 진행한 JDM 대학 여름 집회를 다녀왔습니다. 기독교 단체에서는 처음 가보는 수련회일 뿐만 아니라 5박 6일이라는 길고 일정으로 꽉 채워진 시간이라서 한편으론 가기 전에 걱정과 두려움으로 앞서기도 했습니다.
음,
여름 집회는 역시나 도전의 시간이었습니다. 매일 세속적인 문화와 나의 생각들로 보내다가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동역자들과 함께하는 시간들로 가득 채우다 보니 어쩌면 어색하면서도 정말 힘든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음.
사실 여름 집회 순간에서 나 중심적으로 바라보려는 시도를 정말 많이 해서 그것 때문에 많이 깨지기도 하였던 정말 소중한 순간으로 기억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동행하는 이 시간이 도전과 어려움의 시간이기도 했지만 한편으로는 기쁨과 또 행복의 순간이기도 하였습니다. 먼저 하나님께서는 살아가는 것이 내 뜻대로 되지 않는다라는 사실을 알려주셨습니다. 내가 기대하는 하나님과 실제 하나님은 다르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여름 집회의 많은 순간들이 내 뜻대로 되지 않자 많이 깨지면서 나의 삶을 살아가며 내 뜻에 맞게 말씀을 읽고 하나님을 맞추진 않았나 많이 반성하게 된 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살아가면서 말씀을 읽고 또 기도를 하는 그 순간순간마다 그 하나님을 내 입맛에 맞게만 바라봤던 게 아닐까라는 그런 것들을 많이 반성하게 되었던 그런 순간이었습니다. 또 공동체와 함께하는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시간이기도 하였는데요. 하나님이 주인이신 공동체에서는 참 사랑과 나눔이 일어나는구나 라는 사실을 강하게 느꼈습니다. 특히 학사님들까지 모인 원주지구가 모여서 야식 교제를 나눌 시간에는 서로 사랑하는 마음을 크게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뿐 아니라 기도의 시간, 또 함께 강의를 듣고 또 한 팀이 된 조원들과 보내는 모든 그 순간들이 돌아보면 참 은혜롭고 감사했던 시간이라는 것을 주님께서 알려주셨던 것 같습니다. 스스로에게 있어서 깨달은 점들도 몇 가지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스스로에게 있어서는 강의 시간에 들었던 예수는 그리스도시다 라는 그 말이 딱 저의 머리를 치는 그런 말씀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듣고 기도의 시간에 주는 그리스도라고 고백하며 살아가는 사람이 되겠다고 고백을 하고 결단을 하였고, 또 어떤 날의 기도의 시간은 정말 기도가 되지 않는 그런 기도의 시간이 있었지만 그 결국에 주님께서 저의 입술을 열어주셨고 그때 주셨던 말씀은 주님 안에서는 정말 확신을 가져도 된다라는 말씀을 주셔서 지금까지 살아가면서 정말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정말 갈팡질팡하고 많이 흔들렸던 저의 모습이었지만 주님 안에서는 확신을 가져도 된다라는 그 말씀을 주셨기 때문에 주님 안에서만큼은 확신을 가지고 나아가겠다는 결단 또한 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이 결단을 하지만 이 결단은 제가 한 거고 사실 저를 사용하여 주시는 분은 주님이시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는 저조차 모르겠지만 제가 할 수 있는 것은 그저 주님 안에서 확신을 갖고 나아가고자 하는 그 시도와 노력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저 저는 주님께 간구할 뿐이라는 아주 낮은 존재라는 생각 또한 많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여름 집회가 사실 정말 힘든 일정이었지만 그보다 더 큰 감사와 훈련 그리고 결단의 시간이 되었다고 믿습니다. 여름 집회에 갔던 저를 응원해주시고 기도해주신 사랑하는 주양 가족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생각보다.